꿈땅 새땅 친구들, 아이스 브레이크 잘 나누셨나요? 오늘 우리가 이야기를 나눴던 것처럼 우리가 누구의 만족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가, 누구의 만족을 위하여서 살아가고 있는가에 대해서 지금 우리들은 이야기를 나누어 보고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누군가의 만족을 위해서 누군가의 만족을 맞춰주려다 보니 내가 해야 할 말, 막상 꺼내야 할 말을 하지 못했던 때가 분명히 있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것이 단순히 우리들의 생활 속에서만이 아니라 신앙의 태도에서도 마땅히 해야 할 말을 하지 못하는 태도가 있다는 것을 우리들이 보게 됩니다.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말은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믿고 우리가 소망으로 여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고 증거하는 것이 우리들의 삶의 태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저 친구는 기독교를 싫어하니까, 저 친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니까, 불편하니까 라는 여러 가지의 이유를 들면서 우리들은 주님을 드러낼 어떤 시도조차 하지 않고 침묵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빌라도처럼 말이지요. 빌라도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리고 예수님을 끌고 온 이 자들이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님을 끌고 왔는지 그 팩트를 잘 알고 있었습니다. 잘 알고 있었지만 그것을 온전히 전하지 못하고 드러내지 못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합니다. 바로 무리의 만족을 위해서 그렇게 행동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빌라도는 어떻게 일컬음을 받습니까? 지금까지 빌라도는 사도신경에 의해서 이렇게 일컬음을 받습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빌라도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으로 일컬음을 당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예수님께 어떻게 일컬음을 받아야 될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한 무리의 만족을 위해서 침묵한 빌라도와 같은 일컬음을 받아야겠습니까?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에게 큰 칭찬을 받는 주님의 사람이 되어야 할까요?
이것에 대한 대답은 우리들 모두가 다 알고 있고 그 대답을 갖고 있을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행동과 마음가짐은 무엇이냐면, 내가 사람의 만족을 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만족을 위하여 살아야 한다는 이 결정적인 사실을 우리들이 잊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지금 내가 행동하는 이 몸짓과 그리고 내 말이 누구의 만족을 주기 위한 것인가? 이것을 분명히 우리들이 생각할 줄 안다면 우리들은 주님께 큰 칭찬을 받는 주님의 사람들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꿈땅 새땅 친구들, 우리들이 그런 주님의 신실한 사람으로 온전히 서기를 바랍니다. 영원토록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한 사람이다 라는 일컬음을 우리가 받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큰 칭찬을 받으며 주님의 그 평안 안에 우리가 온전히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들이 주어진 상황과 여건 속에서 수많은 사람들의 만족과 말들 속에서 내 복음을 지키기 너무나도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들 이때에 더욱더 최선을 다하여 주님의 살아계심과 주님의 역사하심과 그리고 내 안에 분명히 계시는 예수님을 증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모두들 화이팅!